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이번 영상 프로토 승부식 오십이 회차 목요일 경기 분석 영상이야. 먼저 어제 사 연승 제대로 실패했지. 어, 바르샤도 비기고 야구는 또 경기 막판 아주 개 난리 브루스가 나면서 부러졌네. 어, 오늘 전국적으로 비가 온대서 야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전경기 아주 짧게 코멘트 할 테니까 좋아요 눌러주기 바래. 분석 바로 시작할게. 어, 먼저 KBO 두산 대 kt. 어제 콜어빈과 헤이수스가 나왔지만 두 팀 다 점수를 나름 빼면서 합계 십일 점 오바를 냈는데 오늘 선발은 최원준 대 소형준이라면 어, 케이티는 오늘 또 다득점할 확률이 높다고 봐야지. 기준점이 이거 근데 칠 점 오로 어, 말도 안 되게 좀 낮은데, 하지만 오늘 또 이승엽의 그런 사차원적인 투수 운영이 이루어진다면 오바는 개꿀이지 않나 생각된다. 이 경기 오바로 가봤어. 두 번째 SSG 대 삼성. 어제 개인 안타전 끝에 연장 무승부로 끝난 두 팀인데 오늘 선발 송영진 대 이승현이면 오늘 또 역시나 어, 개인 안타전이 예상되는 매치지. 특히나 불펜들 소모도 있으면서 어, 불펜에서 점수도 또 오지게 나온 어제 경기였는데 오늘 또 비슷할 거라 본다. 양팀도 홈런도 막 나왔고 그래서 이 경기도 구 점 오 오바 음, 예상해 볼게. 세 번째 기아 대 NC. 어제 아주 개무력했던 기아 타선인데 오늘 선발 양현종 대 김노건이면 오늘은 기아가 충분히 점수를 뺄 수 있는 매치지. NC 역시 데이비슨과 박건우가 돌아왔고 데이비슨이 어제 홈런도 쳤고 박건우도 마지막에 안타를 치면서 이제 타인, 타선이 짜임새가 된 엔씨야. 양현종이 올해 맛이 제대로 갔기에 엔씨도 어제 칠 득점을 한 만큼 양현종 상대로 충분히 어느 정도 점수는 또 뽑아낼 수 있을 거라 본다면 이 경기 역시 십 점 오 오버가 좋아 보인다. 네 번째 키움 대 롯데. 어제 롯데 구 회에 아주 개 병신짓을 해서 마연을 날려버렸는데 그래도 타격감은 확실히 좋은 롯데지. 오늘 선발 조영건 대 데이비슨이면 이거 롯데를 또 안 갈 수가 없는 매치다. 언오바 본다면 이 경기도 오버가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. 어, 이 경기 일 차 초이스는 아무튼 롯데 승으로 가볼게. 어, 마지막 한화 대 LG. LG 염경엽 진짜 내가 시즌 초반에 잘 나간다고 이 새끼 어, 경기 한 번씩 대충대충 하면서 이길 경기들 날려먹을 때부터 내가 이런 날이 올 줄 알았다 진짜. 어, 잘 나갈수록 이길 경기는 확실히 잡고 가야 되는데 뭐 몇 경기 하지도 않았는데 막 로테이션 쳐 돌리고 아주 이제 똥줄 제대로 탔지 염경엽. 어, 오늘 선발 엄상백 대 손주영이면 그래도 이번에는 엘지가 연패를 끊을 타이밍이 이제 맞지 않나 생각된다. 이 경기는 LG 승 예상할게. 어, 이상으로 KBO 전경기 아주 간단히 코멘트 해봤고, 어, 내가 찍은 종이는 총 두 장이 나가니까 참고하길 바래. 어, 나는 그럼 다음 회차 분석 영상으로 돌아올게. 그때까지 잘 있어. 안녕.